재물이 많고 관직에 있는 한 청년이 예수님을 따르려고 합니다. 주여, 어떻게 하여 영생을 얻겠습니까? 제가 율법도 잘 지켰습니다. 예수님이 그 청년에게 말합니다. 가서 너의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상급이 있으리니 그 후에 나를 따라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 청년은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었지만 재물이 많고 관직이 높은 사람이었어요. 이거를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줄 용기가 없었습니다. 그냥 자기 길로 포기하고 돌아갔습니다. 이에 예수님이 천국의 재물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천국의 재물은 이런 거야. 재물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준다는 게 이런 의미야. 천국의 재물관 설명을 합니다. 천국은 품꾼을 얻기 위해서 아침 일찍 장터에 나가서 품꾼을 구한 집주인과 같다. 그가 하루에 일 데나리온 주기로 계약을 맺고 품꾼들과 약속하고 포도원으로 들여보냈다. 아침 여섯 시에. 그리고 아침 아홉 시에 장터에 나가보니 또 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후히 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포도원에 들여보냈다. 열두 시에도 나가니 또 세 시에도 나가니까 또 장터에 빈둥거리고 있는 사람이 있어서 포도원으로 들여보냈고, 오후 다섯 시에 나가보니 또 장터에서 빈둥거리고 놀고 있는 사람이 있어서 이 주인이 물었습니다. 당신들은 어찌하여 이 시간까지 빈둥거리면서 여기서 놀고 있느냐? 그들의 대답이 우리를 품꾼으로 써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주인이 말합니다. 너희들도 내 포도원으로 들어가서 일을 해라. 다섯 시에. 그런데 곧 여섯 시가 되어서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말합니다. 품꾼들에게 임금을 줘라. 근데 늦게 온 순서부터 임금을 주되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을 줘라.
이때 불만이 터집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서 우리는 열두 시간을 일하고 하루 종일 일했는데 와가지고 겨우 한 시간, 엄밀하게 따지면 한 시간도 일하지 못한 저 사람들과 어떻게 우리에게 똑같은 임금을 줍니까? 일과가 끝나고 하루 품삯을 주기 시작할 때 이제 아침 여섯 시에 온 사람하고 오후 그래서 열두 시간을 일한 사람하고 오후 다섯 시에 와서 한 시간을 일한 사람하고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한 시간 일한 사람은 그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두 시간 일한 사람은 자기의 계약 조건에 딱 맞게 그대로 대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불평과 불만에 사로잡힙니다. 주인이 대답합니다. 열두 시간 일한 품꾼에게 대답합니다. 친구여, 내가 당신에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우리가 서로 한 데나리온 하기로 계약을 맺지 않았느냐? 당신의 것이나 가지고 가시오. 나중은 이 사람에게 내가 더 잘해주는 거, 그거 다 내 마음 아니요, 내 마음. 내 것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하는데 당신들이 왜 화를 내고 왜 분을 냅니까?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비록 늦게 왔지만 일 데나리온을 가장 먼저 받았어요. 먼저 왔지만 일 데나리온 맨 나중에 받았어요. 주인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을 다 얘기해 주죠. 예수님의 교훈을 잘 드러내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은 이 비유에서 누구로 등장합니까? 나는 이 비유 속에 누구로 등장하는가? 주인은 아닙니다. 주인은 하나님을 뜻합니다. 어떤 품꾼이 납니까? 제가 젊었을 때는 내가 아침 여섯 시에 일하러 간 품꾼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 일꾼이 되고 싶었어요. 품꾼 중에서도 열심히 일하고 능력 있고 건강하고 유능하고 남 신세 지지 않고 남의 도움받지 않고 남에게 도리어 기여하면서 선택을 일 등으로 받는 삶. 이거 할만하잖아요. 같은 일꾼도 일 등짜리 그런 품꾼이 되고 싶었고 그런 사람인 줄 알았어요. 얼마의 시간이 흐른 후에 내가 완벽하지 않아. 단점도 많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나의 부족한 부분을 누구의 은혜로 채워야 되겠죠? 아, 나는 아홉 시쯤 온 사람이야. 아, 열두 시쯤 온 사람이야. 그래도 내가 반쯤은 내가 노력하고 반쯤은 은혜니까 딱 가운데 열두 시에 내가 온 사람 같아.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다가 나의 단점과 연약함이 많이 보일 때는 은혜가 더 많지. 나는 세 시에 부름받은 사람이야.
주인의, 주인의 자비로운 선택을 받은 세 시에 부름받은 일꾼. 오후 다섯 시에 부름받은 일꾼, 이건 일꾼이라기보다는 그냥 복지 혜택을 받은 사람. 복지 혜택 수준이에요. 여전히 되고 싶지 않아요. 이런 사람 되고 싶지 않아요. 어떻게 복지만 가지고 살아갑니까? 은혜만 가지고 살아갑니까? 장터에서 다섯 시에 부름을 받았어요. 농장까지 가려면 그 당시에 뭐 택시가 있었겠어요? 뭐 자전거가 있었겠어요? 걸어가면 또 시간 걸리고, 가서 일하려고 연장 드니까 작업 종료, 임금 받아가시오. 마감 시간이 된 거예요. 누구나가 다 다섯 시에 부름받는 일꾼 되고 싶지 않아요. 창피해요. 부끄러워요. 무능한 것이 너무 부끄러워요. 나이 들수록 나를 동일화하는 품꾼의 시간이 자꾸 늦어져요. 어느 순간 다섯 시에 부름받은 일꾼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에게 관심이 가더라고요. 아, 새벽 여섯 시에 부름받은 일꾼이나 아홉 시, 열두 시, 세 시나 다섯 시나 다 나와 관계가 있구나. 관심이 가요. 나에게 지혜가 있는가? 이 지혜가 나에게 지식이 있는가? 이 지식이 어디서 왔는가? 내가 다 만든 것인가? 아니요. 다 남의 것이에요. 책을 보고 베낀 거죠. 내게 없어요. 은혜로 얻은 거예요. 다섯 시 일꾼이 아니라 여섯 시 일꾼이 되는 거죠. 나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 아닌가? 백 퍼센트 주님의 은혜가 아닌가? 그렇다면 내가 다섯 시 온 품꾼이 아닌가? 여러분은 이 비유의 제목을 정할 수 있습니까? 오늘 가칭으로 한 이 제목, 마태가 붙인 제목은 일 절이에요. 아주 길어요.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은, 이게 타이틀이에요. 임시로 정한 거죠. 이제 이 비유를 다 읽었으니까 진짜 여러분의 타이틀을 깔끔한 좀 짧은 문장으로 여러분의 타이틀을 붙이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은 오후 다섯 시에도 품꾼을 얻으려고 장터에 나간 포도원 주인. 천국은 한 시간 일한 품꾼에게도 하루 종일 일한 품꾼과 똑같은 일 데나리온을 준 포도원 주인. 제목이 자꾸 변해요. 천국은 포도원 주인의 긍휼과 같다. 또 제목이 변해요. 비유지만 너무 공허한 비유는 설득력이 없어요. 비유지만 사실에 근거한 비유가 설득력이 있어요. 오늘의 비유를 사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해를 하면 예수님의 의도를 더 잘 읽을 수가 있어요. 뭔가 이상한 내용이 나와요. 여러분, 새벽에 인력시장에 가보셨어요? 저는 가보지는 않고 보기는 했습니다. 새벽에 일이 있어서 일찍 차를 타고 가는데, 아, 글쎄 해도 안 뜬 깜깜한데 한 건물 앞에 한 이백 명 정도가 서 있는 거예요. 이건 뭐지? 보니까 인력 중개소, 노동 중개소 뭐 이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얼마 후에 일을 마치고 두 시간쯤 지난 후에 그곳을 다시 돌아오는데 글쎄 거짓말처럼 단 한 명도 없더라고요. 단 한 명도 없어요. 마태복음의 이야기에서 오후 늦게까지 일을 찾는 사람이 있습니까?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째는 일자리가 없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 대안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품꾼이 그냥 그 자리에 마냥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또 사실과 다른 질문이 또 하나 생기죠. 포도원 주인, 왜 계속해서 장터에 나가나요, 여러분? 그렇게 한가한가요? 일꾼이 필요한 걸 보면 농번기예요. 아주 바쁜 시기예요. 근데 왜 자꾸 장터를 나가요? 새벽 여섯 시에 한번 나가서 품꾼을 구했으면 됐지. 바쁜데 아홉 시에는 왜 나가고 열두 시에는 왜 나가요? 세 시에는 왜 나가고 다섯 시에는 왜 나가죠? 아니, 일꾼이 부족하면 여섯 시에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아홉 시에 나가서 부족한 사람 한번 채우면 됐지. 오늘 본문의 비유에서 장터에 계속 서성거리는 사람들이 계속 강조되어서 나와요. 계속 서성거려요. 그리고 시간마다 장터를 나가는 이 주인의 이 이야기가 또 강조가 되어 있어요. 마치 포도원 주인이 장터에 있는 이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관찰하는 것처럼 보여져요. 시간마다 오늘은 누가 나와 있지? 이 시간까지 누가, 누가 있지? 마치 주인의 관심이 거기 있는 것 같아요. 자기 농사에 있는 것 같지 않고.
이웃에 대한 관심이죠. 해가 서서히 저물어가는 오후 다섯 시, 한 남자가 인력시장 앞에 서 있습니다. 축 처진 어깨, 왜소한 몸에 저물어가는 해에 길게 드리워진 그의 그림자 깊은 곳까지 삶의 시름이 배어 있습니다. 그의 눈은 초점이 없습니다. 어딘가를 응시하고 있지만 그의 눈은 절망과 갈망을 왔다 갔다 하며 초점이 겹쳐 보입니다. 옆에 있는 동료가 깊은 한숨을 내뱉으며 옷을 툭툭 털고 일어나 갑니다. 여보게, 이제 그만 포기합시다. 벌써 오후 다섯 시가 되었어. 오늘은 공을 친 날이야. 떠나버립니다. 그 모습을 주시하던 남자, 차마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바싹 마른 입술을 깨물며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하루의 일과가 끝나가는 시기, 시간인데 이 남자는 일과를 시작도 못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회를 기다리다 다 떠나버린 인력시장. 그래도 그는 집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희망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절망할 수가 없어서 그런 것입니다. 더 이상 더 깊은 절망에 빠질 수가 없습니다. 오후까지 오갈 데 없이, 받아주는 사람 없이 마냥 장터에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오후 다섯 시의 사람들입니다. 절망의 사람들입니다. 하루 종일의 기다림이 이제 허탕으로 돌아가는 시간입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기 직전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한 명이 아닙니다. 다수의 사람들입니다. 오늘 비유를 읽어봐도 새벽 다섯 시에 농장으로 부름받은 사람들 여러 명을 불렀어요. 한두 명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오후 다섯 시에 일자리가 생겼습니다. 얼마를 받을지 모릅니다. 얼마를 줄 거냐고 물어볼 수도 없습니다. 얼마를 줄 거냐고 물어봤다가 김씨, 당신이 지금 그런 처지요? 주제를 알아야지. 당신은 빠지시오. 혹시라도 이런 소리를 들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한 시간 일했는데 하루 완전한 하루 일당을 주는 거예요. 이런 행운이 어디 있겠어요? 작은 로또를 맞았어요. 잊을 수 없는 하루였어요. 이들에게 오후 다섯 시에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오후 다섯 시의 기적은 긍휼의 마음으로 일어난 것입니다. 천국은 자녀를 향한 부모의 마음이에요. 천국은 아버지의 자비와 긍휼의 마음이에요. 아버지의 자비가 아니고서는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인의 자비의 마음을 이해해야 주인의 행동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자꾸 나갔구나. 포도원의 필요를 따라 임금을 주는 것이 아니라 포도원의 필요에 따라 사람을 택한 것이 아니에요. 이, 이들이 능력이 있어서 이들의 능력에 따라 이 사람들을 택한 것이 아니에요. 둘 다 아니에요.
이 주인의 자비한 마음을 따라 이 사람들을 선택한 겁니다. 포도원의 필요도 아니고 이들의 능력도 아니고 주인의 자비, 주인의 긍휼한 마음으로 불쌍히 보아서 그들을 택한 것입니다. 배려와 공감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긍휼과 자비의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천국이 이와 같습니다. 천국이 이와 같아요. 이곳이 천국이고, 천국은 기적의 장소요. 천국은 긍휼의 시간이요. 천국은 자비의 시간인 것입니다. 미국 정계에 진출하여서 교육부 차관보까지 올라갔던 고 강영우 박사가 있습니다. 그의 경력을 보면 굉장히 화려한 것 같으나 그는 고난의 일생을 살다 간 사람이었습니다. 중삼 때 체육 시간에 골키퍼를 했는데 친구가 찬 공에 눈을 맞고 양쪽 눈을 실명했습니다. 아버지는 삼 년 전에 이미 돌아가셨고 엄마는 아들이 실명했다는 그 소식을 듣고 그 충격만, 충격을 받고 여덟 시간 만에 그날 안에 돌아가셨습니다. 얼마나 청천벽력 같은 불운 속으로 빠진 인생입니까? 오후 다섯 시의 인생이었습니다. 강 박사는 이런 오후 다섯 시의 인생, 이 오후 다섯 시의 인생의 태풍 속에서도 고난의 터널을 잘 통과하여 세계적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가 말년에는 또 췌장암을 앓게 됩니다. 췌장암을 앓고 불과 한두 달밖에 살 수 없다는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질문했습니다. 하나님, 왜 저에게 이렇게 힘든 고난이 있어야 합니까? 제가 그래도, 그래도 나름으로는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애썼고 나름으로는 훌륭한 신앙인으로 살려고 제가 저도 발버둥을 쳤습니다. 근데 왜 저에게는 이렇게 혹독하고 모진 시련을 주십니까? 왜입니까? 왜 제 고통을 외면하십니까? 왜 제 고난의 현실을 방관하고 계십니까? 이런 질문을 던졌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대답을 얻습니다. 암보다 더 깊은 것이 포기하는 것이다. 암보다 더 나쁜 것, 포기하는 것이다. 네가 왜 신앙을 포기하느냐? 네가 왜 삶을 포기하려고 하느냐? 영어 단어에 임파서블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불가능이죠. 못한다는 뜻이죠. 여기에 공간 하나만 두면, 빈칸 하나만 쳐서 스페이스바 한 번만 딱 치고 점 하나만 찍으면 I'm possible이 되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있어. 그건 가능해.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고난 속에도 숨어있는 일곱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고난이 심한 것은 뭔가 새로운 것이 일어날 징조다. 둘째, 때때로 고난은 인생의 지름길이 된다. 셋째, 육적인 고난 속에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부요가 피어난다. 넷째, 고난 없이 얻은 승리나 성공은 오래가지 못한다. 다섯째, 고난은 선한 사람에게도 찾아온다. 여섯째, 이 세상에 극복하지 못할 고난은 없다. 일곱째, 하나님은 고난당하는 인생들을 돌아보신다. 우리는 어떤 혼란스러운 고난의 소용돌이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견뎌야 됩니다. 그래야 이런 고난의 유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후 다섯 시의 인생들, 남에게 미룰 수 없고 어디에도 던져버릴 수 없는 삶의 무게를 자기 어깨 위에 짊어지고 살아갑니다. 마지막까지 포기할 수 없는 사람들, 자랑할 것 하나 없고 부끄러운 것이 더 많은 사람들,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은 사람들, 절망조차도 사치스러운, 절대 절망하면 안 되는 오후 다섯 시의 사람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아이들, 아픈 엄마를 위해 동생들을 다 돌보며 훌쩍 커버린 조숙한 큰딸아이, 이 아이들과 잠시라도 더 오래 살고 싶어서 항암 치료와 그 후유증에도 불구하고 노점상을 펼치는 엄마의 모습. 오후 다섯 시의 인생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프면 안 된다고 마음 먹습니다. 절망해서도 안 된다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이들 때문이라도 살아야 한다고, 정말, 정말 살고 싶다고 의사 선생님에게 말합니다. 오후 다섯 시의 인생입니다. 마흔 넘은 딸, 중증 뇌성마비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딸, 그 딸을 보살피는 이른의 어머니가 있습니다. 손마디가 모두 퉁퉁 붓는 노년의 삶을 살아가면서 사회복지사도 꺼리는 그 딸을 이제 어머니 혼자, 혼자 보살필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절대 이 세상을 떠날 수 없어. 내 소원이 있다면 우리 딸보다 딱 하루만 더 사는 거야. 그 엄마의 모습이 오후 다섯 시의 인생입니다. 중병 아내를 보살피면서 십 년을 넘게 아내 앞에서 밝게 웃으며 사람들을 향하여서도 밝게 웃고, 그러나 때로 견딜 수 없을 만큼 힘들고 괴로울 때 옥상에 올라가 꺼이꺼이 혼자 우는 남자, 그 남자가 오후 다섯 시의 인생입니다.
이런, 이런 인생에 찾아오는 한 줄기 희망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오후 다섯 시에도 일꾼을 찾으러 나신, 나가, 나간 포도원 주인처럼 끊임없이 그분의 자녀를 찾고 계십니다. 자랑할 것 없고 부끄러움 밖에 남은 것이 없는 사람에게도, 절박한 심정으로 그저 버틸 수밖에 없는 선택이 버틸 수밖에 없는 그 사람에게도 하나님은 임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는 임하십니다. 이것이 천국입니다. 인내하라, 기다리라. 그 외에는 다른 선택이 없다. 다섯 시 인생입니다. 주님이 오셔서 기회를 주십니다. 스스로 그 기회를 만들거나 스스로 그 기회를 찾을 기회가 아닙니다. 찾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오셔서 주시는 기회, 주님이 오셔서 절망에 빠진 인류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십니다. 인류는 스스로 못나서 경쟁에 이길 능력도 없고 다 열등한 품꾼들입니다. 주님은 기회가 더 이상 없는 곳에 오셔서 기회를 주십니다. 희망이 무엇인가요? 희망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를 노출시키는 겁니다. 우리가 희망을 찾아갈 수가 없어요. 능력이 없어요. 우리의 의지력으로 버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버티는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자비의 빛이 우리에게 노출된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자비의 빛에 노출된다면 오직 예수, 오직 예수님이 나의 구원이 되십니다. 기회는 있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기회는 찾아옵니다. 고난도 기회입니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절망 속에서도 주님이 오십니다. 인간의 절망이 주님의 희망입니다. 우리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침 여섯 시에도 주님을 만날 수 있고, 그래서 은혜로 살아갈 수 있고, 낮 열두 시에도 오후 다섯 시에도 주님을 만나 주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끝난 시간, 모든 것이 끝나가는 시간이지만 주님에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섯 시에도 주님은 당신의 백성을 찾아 나섰습니다. 주님은 인간의 선택이 끝난 곳에 우리를 주님은 선택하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은 우리 인생의 오후 시간 다섯 시를 아침 여섯 시와 똑같은 분량의 축복으로 만들어 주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은 절망의 자리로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일을 주시고 처음 된 자와 동일하게 채워주심을 믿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앞에 섭니다. 모든 염려 주께 맡기고 주만 바라봅니다.